예. 안녕하시죠? 예. 저는 항상 얘기할 때, 시작할 때 안녕하시냐고 묻습니다. 아, 항상 안녕 안 할 때도 있는 거거든요. 특히나 요, 요즘 같아서는 안녕하기가 힘들어요. 왜 그럴까요? 예. 지금 시국이 좀 복잡하죠. 예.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로 시끌시끌하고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마음이 들떠 있습니다. 오늘, 오늘이 토요일이죠? 예, 토요일이니까 오늘은 또, 또 뭐 난리들이죠. 예. 여기서 정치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예. 하, 아무튼 편안한 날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조용하고 편안하고 안정된 그런 것만 원합니다. 여기 지금 열심히 뭔가를 뚫어져라 열심히 뭘 하고 있는 두 학생이 있어요. 예, 대진대학교 학생입니다. 예. 뭘까요? 찐숭 시험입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아마 대학교 사 학년 졸업반인가 봐요. 그래서 음, 졸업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졸업 시험이 있나 봐요. 예, 저는 대학교를 안 나와서 잘 모릅니다. <laughs> 저는 가방끈이 엄청 짧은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대학 시험 같은 거는 없었습니다. 아마 상당히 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나 봐요. 예. 예, 저는 그런 거 안 하는 거는 좀 참 뭐라고 그래, 행운아라고 그래야 되나요? <laughs> 시험 치는 거 아주 딱 질색입니다. 예, 여기 지금 이분도, 이 두 학생은 열심히 지금 이 앞편에, 이 앞편에 컴퓨터가, 아니 컴퓨터가 아니라 그 노트북이 있어요. 태블릿 피씨보다 이제 노트북이 더 그 시험 치고 그럴 땐 좋은가 봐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앞에까지 노트북까지 그리려면 이렇게 상당히 멀리 뒤로 바꿔야 돼요. 그리고 그림이 작아지죠. 그래서 그냥 노트북은 뺐습니다. 빼고 음, 눈이 반짝반짝 빛나네요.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뽀샵 들어가야 되겠네요. 앞에 광선이 탁 비치겠네. 뽀샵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밝습니다. 뽀샵 되고요. 여기도 뽀샵입니다. 이렇게 하면 각이 살아나요. 이렇게 하면 윤곽이 딱 살아납니다. 대진대학교 어, 졸업반 찐, 찐숭 시험. 예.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물어봤더니 아, 좀 약자인 것 같아요. 아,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는 찐숭 시험이라는 찐, 찐과 숭은 친구인 것 같아요. 단짝 친구인데 찐 그러면 아마 진이라든가 그런 이름에 진자가 들어가는 그런 이름일 거예요. 진순, 진순이라. 그런데 그다음에 숭이 있어요. 숭. 숭은 순, 순이라든가 승이라든가 숭이라든가 그런 뜻이 있어가지고 합쳐서 찐숭 시험. 아마 그렇지 않을까. 그건 제 생각입니다. <laughs> 제 생각에 대부분 잘 맞아요. 저는 남의 그 저거를 그냥 막 강제를 짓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맞는 수가 많아요. 여기 지금 앞에 손이 쭉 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서 노트북 열심히 지금 들여다보면서 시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시험 준비하면서 지금 시험 칠 때 열심히 열심히죠. 쇼트 영상에는 어떤 음악을 넣을까? 시, 시험 칠 때 어떤 음악이 필요할까요? 그래서 잘 모르겠네요. 자, 그럼 오늘 첫 번 토요일인데 지금 먼저 찐숭 시험 제목을 가진 예쁜 대학생을 그려봅니다. 이제 쇼트 영상 확인하러 갑니다. 쇼트 영상 음악 넣는 걸 어떤 거 할지 에, 고민하면서 가봅니다. 그리고 내일은 같이 오신, 같이 오신 분 그리게 됩니다.